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패턴으로 영어를 쉽고 간단하게 배우는 메이슨의 패턴 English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요, 상대방이 어떠한 것을 너무 그냥 뽐내고 자랑할 때, 아, 너 그거 자랑 좀 하지 마 라고 하는 표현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뭐 하지 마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은 몇 번 살펴봤는데요. 자랑하지 마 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자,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뭐 자랑 좀 하지 마 라고 얘기를 할 때는요, 이 표현 사용해 주세요. 오늘 핵심 패턴입니다. 바로 don't show off 하고 나서 자랑할 것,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요, 그 자랑 좀 하지 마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자꾸 돈 많다고 막 자랑하는 친구에게 야, 너 돈 있다고 그렇게 자랑 좀 하지 마. 야, 너 돈 많다고 자랑 좀 하지 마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들, 바로 don't show off 하고 나서 자랑할 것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너무 그냥 뽐내서 사람들에게 너무 그냥 부정적인 그런 것, 어떻게 보면 effect를 줄 때, negative effect를 줄 때, 야, 너 그렇게 하지 마 라고 얘기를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럼 don't show off 자랑할 것, 요 핵심 패턴 또 어떻게 나왔는지 문장 구조부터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할 때는, 그쵸, 하지 말라 앞에 don't를 많이 붙이죠. 그래서 don't 동사로 얘기를 하면 그 동사를 하지 마세요, 그 행동 하지 마세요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근데 오늘은 자랑하다 라는 show off를 여러분 한번 배워볼 겁니다. 그래서 don't show off 요렇게만 얘기를 해도 야, 너 뽐내지 마, 자랑하지 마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떠한 것을 자랑하지 마세요, 뽐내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을 때는요, 뒤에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don't show off, 자랑할 것, 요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야, 너 다른 사람들에게 그거 잘한다고 혹은 그거 더 우월하다고 뽐내지 마, 자랑하지 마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brag about 혹은 여기처럼 show off를 넣어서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show off 뒤에 자랑할 것을 넣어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그 첫 번째 문장으로요. 야, 너 집 자랑 좀 하지 마 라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야, 너 집 넓다며, 혹은 뭐 집 비싸다며, 뭐 혹은 뭐 집 좋다며, 야, 그런 거 너 사람들한테 자랑하면 안 돼 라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럼 집이니까 house를 넣어서요. Don't show off your house 이렇게 얘기를 하면 집 자랑 좀 하지 마세요 라는 얘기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연습 한번 해볼게요. 갑시다.
시작. Don't show off your house. 한 번만 더. 시작. Don't show off your house 라고 얘기를 해서 야, 너 집 자랑하면 안 돼 라는 표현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장 한번 보죠. 이번에는 돈 많다고 너 자랑하면 안 돼 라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럴 때 돈은요, money 라고 얘기를 하셔도 되고요. 부라고 얘기를 해서요. 여러분, 부를 축적하다 라는 좀 어려운 말 있죠. 그럴 때는 money 대신에 wealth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don't show off your wealth 혹은 your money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쵸? 돈 많다고 자랑하면 안 돼 라는 얘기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연습 한번 해볼까요? 갈게요. 시작. Don't show off your wealth. 한 번만 더. 시작. Don't show off your wealth. 야, 너 돈 많다고 그렇게 자랑하면 안 돼, 사람들한테 라고 얘기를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우리 세 번째 문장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야, 너 차 좋다고 막 그렇게 자랑하면 안 돼 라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럼 차량은, 그쵸? car 넣어서 don't show off your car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차 자랑하면 안 돼 라는 얘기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연습 한번 해볼까요? 갈게요. 시작. Don't show off your car. 한 번만 더. 시작. Don't show off your car 해서 이번엔 차 자랑하면 안 돼 라는 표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 네 번째 문장 한번 보죠. 이번에는 야, 너 약혼 반지 받았다고 그거 자랑하지 마 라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이 얘기를 하시면 될까요? 그냥 ring인데 여러분, engagement가 바로 약혼입니다. 자, 그래서 don't show off your engagement ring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쵸? 야, 너 약혼 반지 그거 받았다고 막 자랑하면 안 돼 라는 얘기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번에 약혼 반지 받은 거 자랑하지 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갈게요. 시작. Don't show off your engagement ring. 한 번만 더. 시작. Don't show off your engagement ring 이라고 연습도 한번 해봤습니다. Wedding ring이라고 얘기를 하면 결혼 반지가 되니까 이것도 구분지어서 얘기를 해 주시면 좋겠죠. 자, 오늘은요, 상대방이 너무 그냥 막 뽐내갖고 자랑할 때, 야, 너 그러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해서 그거 자랑하지 마 라는 표현으로 don't show off 하고 나서 자랑할 것이라는 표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이거 원어민 음성으로 한번 또 들어보도록 하죠.
Don't show off your house. Don't show off your house. Don't show off your wealth. Don't show off your wealth. Don't show off your car. Don't show off your car.
Don't show off your engagement ring. Don't show off your engagement ring.
자, 그럼 오늘 배운 문장을 조금 변형을 해보거나 혹은 조금 더 길게 연습을 한번 또 해보도록 하죠. 집 자랑 좀 하지 마세요 라는 표현으로 Don't show off your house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배운 문장들은요, 자랑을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꾸 너무 자랑해가지고 야, 너 자랑 좀 그만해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만하세요. 하지 마세요와 그만하세요는 의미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그만하세요 라고 얘기를 할 땐 동사 뭐 쓰죠? 그만해? 그쵸? Stop이라는 동사를 씁니다. 하지만 stop이라는 동사는요, 뒤에 ing를 붙여야 돼요. 그러니까 stop show off가 아니고, 그쵸? Stop showing off your house. Stop showing off 자랑할 것. 요렇게 얘기를 해야 야, 너 그거 그만 좀 자랑해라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Don't show off와 stop showing off의 의미 차이 여러분 구분 지어 주시면서 stop showing off your house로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Stop showing off your house. 한 번만 더. 시작. Stop showing off your house에서 don't show off, stop showing off. 요거 의미 차이도 한번 구분 지어 봤습니다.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문장 한번 볼게요. 야, 너 돈 자랑하면 안 돼. Don't show off your wealth라고 배웠거든요. 자, 그러면은 대개 여러분이 자랑하는 거는 어떤 대상에게 자랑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럼 그 대상을 한번 또 넣어보도록 하죠. 그래서 사람들한테 뭐 자랑 좀 하지 마 라고 여러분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럴 땐 전치사가 뭐가 필요하겠죠? 그 전치사는요, 바로 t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on't show off 무엇 to 대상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대상에게 어떤 거 자랑하면 안 돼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야, 너 돈 많다고 사람들한테 그렇게 자랑하면 안 돼 라는 표현으로 don't show off your wealth to people 혹은 to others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다른 사람들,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을 때는 to people 이렇게 넣어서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습 한번 해볼까요? 갈게요. 시작. Don't show off your wealth to people. 한 번만 더. 시작. Don't show off your wealth to people. 이렇게 얘기를 해서 여러분이 어떤 것을 어떤 대상에게 자랑하다라는 얘기 여러분이 to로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자랑하고 뽐내는 거를 바로 show off라는 동사를 가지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걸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해서 don't show off 하고 나서 자랑할 것으로 그거 자랑 좀 하지 마 라는 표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쯤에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